남자 휴지 많이 쓸 수 있어. 혼자 사는 남자는.
왜요?
딱 보니까 또 비가 한바탕 오게 생겼네요. 가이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요, 여러분.
요즘에 태국이 가야 비가 장난 아니잖아.
맞아요.
요번에 원래 송크란도 엄청 덥잖아.
응.
근데 이번에 그렇게 덥지 않았어요, 송크란이. 지금 저희가 이동 중인데, 야, 많이 올 것 같은데 이것도.
오월부터 십일월까지인데.
응. 아, 보통 오월 십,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장마? 응.
뭐야, 거의 한 반년이 장마네? 비가 막 쏟아지기 전에 빨리 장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저희 집 건너편에 있는 로터스인데, 오, 곧 떨어지겠다. 오늘 지인 집을 좀 방문해야 돼서, 어, 집들입니다. 집들이. 이따가 또 가면서 설명드릴 건데, 빨리 비 오기 전에 빨리 뭐 해야 돼 지금. 이제 집들이 많이 다녀서 알잖아. 집들이 때 필요한 게 뭡니까? 보통 어.
보통 휴지.
휴지는 이제 잘 풀리라고, 하는 일 모두 잘 풀리라고 집주인.
집 주인은 좋아하는 음식 만들어줘요.
그거 오믈렛 없으면 어, 어.
없으면 못 살아요.
<laughs> 게, 계란 없으면 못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희가 오늘 계란 요리를 해준다고 집들이 때 최초 계란 한 판, 계란 한 판 사갑니다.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 태국 파카파오 무쌉이라고 유명한 요리에 들어가는 다진 돼지고기예요.
다진 돼지.
계란 한 판 요즘 얼마야? 한국은 엄청 많이 올라가지고. 계란 한 판이 지금 여기 로터스 기준에 백삼십일 밧이니까 한 뭐 육천 원 정도 하네요. 그리고 이 형 혼자 살아서 휴지 많이 쓸 수 있어. 남자들은. 어, 남자잖아.
왜요? 왜요?
어?
왜요?
남자 휴지 많이 쓸 수 있어. 혼자 사는 남자는.
왜요?
이 결국 비가 오네요. 장 보고 나가려고 그러니까. 이거 지금 소리 들리시는데 이거 지금 요즘에 덜 오는 거예요. 소리가 안 들려. 가야, 오빠가 차 여기 갖고 올 테니까 사장님은 소중하니까 여기 기다리세요. 비 맞아도 제 직원이 맞는 거예요. 알았죠? 예. 이야, 모반 좋구만. 어?
진짜 좋은데?
어, 좋은 집 구했는데? 여기 저희 지인 형, 지금 치앙마이에 살고 있는 지인 형이 이사를 왔어요. 자가는 아니고 한번 보고 싶어서 렌탈.
물도 잠기도 하고.
어, 이 형 또, 이 형 또 알몸으로 있는 거 아니지? 어?
사와디캅.
안녕하세요.
사와디캅. 네.
<laughs>
제 유일한 지인, 친한 형. 어? 또 이것도 해지도 않으면서 또 이런 것도 샀다?
아, 나 매달리는 거.
아, 아, 그냥 이게 아니고 매달려 있는 거.
어. 안 해. 허리
집들이 온 김에 또 집 구경 한번 또 해야죠, 또. 예. 여기가 마루고. 어, 어.
가스레인지가 밖에 있어.
아, 가스레인지가 밖에 있어?
무슨 냄새 난다고 밖에서 하래.
아, 요리를.
어, 요리를
아, 요리를 <laughs> 밖에서 해야 되는 건 또 뭐야?
가스레인지가
어, 어, 가스만?
가스만
어우,
아,
여기서
아,
비가 안 맞아요?
냄새 난다고 밖에서 하래. 근데 보니까 놔둘 데가 없어.
아,
여기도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여기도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원래 계속 밖에 있었나 봐.
아,
어차피 오빠 요리 안 하는 거.
어, 어, 어차피 저 형 요리도 안 해.
아니야?
이 형은 그냥, 음.
어, 세탁기 여기 있고.
아, 오, 오, 이렇게 대박인데?
오, 여기, 야, 밖에 나오면, 야, 좋다, 여기.
이거, 이거 샀어. 이거 있던 거.
어.
아, 이거 사.
아, 이건 샀고, 어, 세탁기, 세탁기는 있는 거야?
어, 새 거 사줬어.
오, 아우, 사줬네, 옵션으로. 이런 거 하고. 여기 옆에 공간도 되게 크네. 뭐, 활용하면 좋고. 뒤에서 이제 이렇게 요리를 하는, 하는 건가 봐. 아, 비 안 맞게. 이게 좀 <laughs> 생뚱맞긴 하다. 되게, 이, 이건 좀 의외네?
그러니까 원래 전에 살던 사람이 안 했나 봐. 이것도 새 거야.
아,
새로 해줬어.
냉장고는?
여기 뒤에.
아, 이거? 아, 옵션 이게 다 들어간 거지, 형.
어, 이것도 해줘.
야, 네, 그냥 뭐.
아, 계란.
<laughs> 이 형은 냉장고에 이상하게 계란하고 술하고 물밖에 없어요. 이야, 태국어 공부 이렇게 또 열심히 하고 있고요.
나?
태국어로. 네. 몇 시에 태국어 공부를 해요?
아, 태국어로?
네.
끼, 끼몽? 끼몽? <laughs> 아니, 끼몽 아니야?
뭐야, 여기 써있는 끼몽이요? 집 구경 마저 하겠습니다. 어쨌든 공부는 안 하는 걸로. 예, 안 하는 걸로 하고. 여기는 뭐, 뭐예요? 어.
아니요.
화장실.
봐도 돼요? 화장실? 와.
어, 진짜 깨끗한데?
아니, 뭐가 이거. 화장실 공사 이 정도면 거의 다시 한 거 아니야? 너무 좋은데? 야, 어때, 가요? 일 층은 이 정도면 훌륭해?
맞아요.
음, 만 사천 밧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만 사천 밧이면 한 뭐, 오십, 오십팔만 원?
위에도
네, 한 달에 오십팔만 원. 위에. 이 형이 자신있게 자랑하는 거 보니까 좀 괜찮은 거, 와, 천장도 이렇게 높아? 야, 집 잘 구했네. 야, 뭐야, 방이 몇 개야?
방 세 개.
혼자 사는데? 와, 방이 왜 이렇게 넓어?
여기 마사지 방.
가희야. <laughs> 그러니까 오빠도 그 생각했는데 가희가 딱 얘기하는데 무슨 마사지 매트 형 요즘 연습해? 야, 어, 야, 이거는 게스트룸인가 봐요.
마사지 방.
응.
저긴 마사지 방이고. 야, 매트도 새 거네.
이거 줬어요?
뭐 이건 주...
야, 뭐야 이거.
와, 진짜.
<laughs> 야, 자기 집이라고 자기 방만 그냥. <laughs> 궁궐 아니야?
와, 진짜 커요.
개인 화장실 있고 연결된 화장실 아니지?
어, 아, 이게 안방이니까 안방 화장실 하나 있고.
와, 야, 이건 또 뭐야?
와, 이런 방 있는 거 진짜 대박인데요?
이게 음.
와, 이거 대박이다. 쪽방이 있네 이렇게.
이게 저.
음. <laughs> 어, 선물. 야, 집들이 선물. 야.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아니, <laughs> 형 집들이 선물 때 계란 한 판 받아봤어?
어, 최고. 아, 저 아니 처음 받아봤지.
그 우리도 처음 줘봤어.
어, 아, 너무 좋아.
어, 이 형이 이렇게 단백질을 좋아해. 어, 형, 어, 형 단백질을 위한 이 차, 이 차 선물. 내가 가희한테 그렇게 설명을 자세히 못 하겠더라고. <laughs> 며칠 칩니까 이거?
어, 그러니까.
어. 자, 계란 먹고 단백질 배출 며칠치. 그러니까 한 요즘에 형 좀 힘 좀 떨어져가지고 한. 자, 가희의 집들이 선물 세 번째. 계란 요리를 환장하는, 환장하는 형을 위해 직접 태국판 계란 후라이를.
아,
밖에서 요리하니까 좀 느낌이 이상하네.
맞아요.
어.
근데 우리 집도 밖에서. 근데 이렇게 밖에 아니고.
그치. 아니 이게 너무 밖에다 보니까 좀 뭔가 스튜디오 같기도 하고 요리 스튜디오. 오, 자세 나오는데. 오, 셰프 셰프. 오. 이야. 완성됐습니다. 태국에서 진짜 저도 정말 맛있게 먹은 건데, 보통 이제 한국에서는 계란말이에 이제 파나 김 이렇게 넣잖아. 여기 이제 무쌉이라고 다진 돼지고기를 넣어서 먹는데 부침개 느낌도 나고. 예, 형 집들이 진짜 기억에 남겠다. 가희 덕분에 요리를 해주는, 음,
그러니까.
왜요?
음, 기억에 요리를 해주는 거 기억에 남지. 정말 필요한 것들만 딱딱 샀지. 계란, 단백질, 휴지 제일 필요하지. 자, 여기 이제 무반 단지거든요. 아, 비가 또 그쳤다가 또 다시 오네. 저희 집이랑 불과 한 삼 분 거리입니다. 예. 작년에 다들 아시잖아요. 치앙마이가 홍수 때문에 난리가 났었잖아요. 꿀팁을 좀 드리자면 이 치앙마이 사시는 분들이 다 인정한 부분입니다. 장기 거주 목적이나 한 달 살기 혹시나 우기에 오시는 분들은 동네 이름에 싼자 들어간 데가 있어요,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 산티탐, 산사이, 그다음에 쌍깜팽 이런 지역에 숙소를 잡으시면 작년에 그렇게 홍수 났을 때 앞에 싼자 들어간 동네는 다 멀쩡했습니다, 여러분들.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아무튼 예, 좀 높은 지역이다라는 의미로 홍수가 피해가 없었습니다. 예, 작년에도. 그런 거 좀 알고 계시면 조금 뭐 안 좋은 일을 좀 비껴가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말씀드리는 거고.
이 형도 지금 이건데요. 밖에서 전경을 못 보여드려서 이 층 집이고, 콘도나 무반이나 똑같은 건 뭐냐면 단기 거주 일 개월짜리를 이 집을 똑같은 걸 얻으시면은 거의 이만 밧 이상 줘야 돼요. 근데 이 형은 이제 장기 여기 사시는 분이라 형도 일 년 계약, 장기로 일 년 이상 뭐 이 년 이렇게 계약을 하면 싸집니다. 많이 대폭 할인이 되고, 그래서 여기가 만 사천 바트. 어, 집들이 하루에 두 번 지금 없어 오빠.
이런 적이 있어.
인생에 지금 처음이야. 오늘 목적은 뭐냐면 이제 형들이 한 번은 집들이가 콘도고 한 번은 무반이었어요. 그래서 가격이나 이런 거 비교하면서 좀 보고 싶어가지고, 여기는 이제 치앙마이 센탄 쪽에 페스티벌 뒤에 디콘도 핑이라는 데고요. 여기 한국 분들한테 유명하죠, 뭐 디콘도는. 아, 아까 지나가면서 못 보여드렸는데 콘도의 장점이죠. 부가시설이 좋다. 하, 수영장 비 오는 데서 이렇게 수영하고 계시네. 저 위에 헬스장 이 층에 여기 수영장. 아, 야, 여유로워 보인다 진짜. 뭔가 무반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관광객 된 듯한 느낌이네. 자, 집들이 이 차전 콘도 이사를 온 또 우리 큰형, 음, 투룸.
주름.
투룸이라서 좀 궁금해하기도 했거든요, 저희도. 여기가 이제 디콘도 핑, 이제 입구, 입구인데, 그 무반이랑 좀 다른 느낌은 확실히 무반에 있다가 오니까 뭐가 꽉 막혀 있긴 하다. 투룸은 화장실이 두 개인 것 같던데? 여기 화장실. 음, 여기 샤워실 이렇게 있고. 또 형은 또 애기가 같이 사는 입장이라 투룸이 맞긴 해. 이거 뭐 신발장인 것 같고 이렇게. 여기가 형이 게스트룸이래요. 음, 와, 풍경 너무 좋다.
와,
야, 수영장이 저렇게 보이네. 여기 이제 애기방 같은데 약간 형이랑 뭐 애기랑 같이 지내니까 실질적으로는 게스트룸이라고 하더라고요.
편해 여기.
음, 여기 주방. 이야, 주방. 주방이 오픈 주방이네. 와, 또 형이 또 나를 위해 선물을 이렇게 <laughs> 스팸을 이 형 진짜 츤데레야. 뭐 아까 술도 안 사놨다 그러더니 여기다 스팸 진열을 또 가져가라고 있다가 여기 이제 베란다. 야, 베란다 이렇게 뭐. 그 세탁기가 왜 이렇게 만들다 말았어? 왜 이렇게 작아? 옵션이에요, 형 이거? 어. 그다음에 여기 이제 대망의 안방.
이야, 현우, 현우 삼촌 여기 화면에 나와도 돼? 안녕하세요 해야지 그럼.
안녕하세요.
음, 그 아들, 우리 형 아들이고, 음, 여기, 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보면 이게 창문이고 여기서 보면 이렇게.
어, 화장실 개인 있는 거. 제 삼촌.
음, 가희가 제일 관심이 갈 딱 공간이에요. 여기가 옷장 쫙 있고 이런 공간 가희 되게 좋아하거든.
음,
어, 화장대 쫙 있고, 어, 개인 화장실 쫙 있고.
와,
어떻습니까?
좋아요.
음, 남자의 상징. 자, 예,
밤전에 찍어야 돼.
아, 진짜 나, 나 이제 이거?
어, 남자의 상징 휴,
의자도 좀 입고 써야 되는데.
괜찮아?
휴지.
나와도 괜찮아?
어, 어, 예, 어, 아, 원래 그진데 뭐.
그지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형도 아까 형, 작은 형한테 물어봤는데 이거 며칠이면 끝날 것 같아요. 형 나이가 있으니까 솔직하게 솔직하게.
일 년, 일 년은 쓰지.
이 형 뭐 없는 거 아니야? 거의 일 년이요? 여기 형들은 알거든요. 제가 치앙마이에 지인이 없어요. 이제 삼 년 가까이 됐는데 가희도 아는데 유일하게 만나는 지인, 예, 작은 형, 큰 형, 예. 잠깐만, 그럼 여기 월세 얼마예요?
내가 이만 사천 바.
이만 사천 바시면 거의 한 백만 원이네? 와, 이만 사천 바, 일 년 계약.
일 년계.
옵션은 다 있고, 어, 옵션은 다 있고.
옵션 다.
아, 와, 백만 원? 자, 집들이 축하드리고, 자, 태국 치앙마이에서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십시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우리 김가희 사장님이랑 집들이 두 탕을 잘 뛰고 왔습니다. 저도 궁금했거든요, 가희랑. 이제 저희는 이제 집을 사는 입장에서 조금 구매하는 입장에서 바라봤, 바라봤다면 이 월세는 어떨까? 예, 가격은 어떻고, 뭐 그거 비교 겸 또 집들이 축하 겸 해서 잘 다녀왔습니다. 저희도 생각이 많아지네요. 또 예, 월세 부분도 되게 궁금했는데 해결이 좀 됐고, 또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또 저 이제 아시잖아요. 빨리 박스 접어야 돼가지고 열심히 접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